이제 빌려주는 거 당번병이 있으니까 <laughs> 다 얼어 있어갖고 삼 분 사십 초 이 정도 맞추려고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차 다 내려주고, 아, 이제 빌려주는 것도 하거든요. 렌트카처럼. 네. 근데 이제 대령분들도 이제 차 빌려주고 막 이래. 근데 준장은 어차피 자기 당번병이 있으니까. 그래서 이제 제주 다음날 새벽, 지금, 아, 새벽 아니구나. 일곱 시?
예, 예, 일곱 시입니다.
네, 일곱 시 돼서 근처, 숙소 근처에 있는 트랙에 뛰러 왔고, <laughs> 다 얼어 있어갖고, 아, 여기가 학교에 있는, 아마도 국제학교에 있는 트랙인데, 처음에 왔을 때, 어, 어디서 왔냐고 물어봤잖아요.
네, 맞아요.
<laughs>
네,
그래서 원래 아마도 이제 학교 내부니까, 어, 외부인들 출입을 통제하는 게 맞는데, 이제 또 되게 안쓰럽게 보셨는지 <laughs> 그러니까 그래서 그냥 뛰고 가라고 해갖고 조용히 이제 좀 뛰다가 갈 예정이고, 원래는 이제 만미 한번 피비 갱신하는 게 목표였는데, 아, 저 말고 이제 같이 오신 분의 피비를 갱신해드리는 게 목표였는데 아마 어려울 것 같고, 아, 그 인사 한번 해주세요.
맞아요. <laughs> 서울에서 왔다고 하니까 막 눈동자 흔들리셨어. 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제가
저는 임바님 사생팬인 제주도까지 쫓아온 서울 강서구에서 체육관 운영하고 있는 윤석진이라고 합니다.
<laughs> 아, 그러니까 지금 되게 자연스럽게 제주도에서 같이 뛰고 있어서 그렇지 제주도민이 아니잖아요.
네, 아니죠.
<laughs> 그래서 둘 다 이렇게 와가지고, 아, 때마침 이제 주말에 해가지고 이렇게 훈련 마치고 오셔가지고 같이 뛰고, 이제 전날에는 이제 각자 일정 보내고 이렇게 하고, 또 오늘 올라가셔갖고 바로 체육관 하시고.
네, 네.
<laughs>
숙소, 숙소 원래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임바님하고 뛰려고 여기 잡았습니다.
예. 예. 아, 아, <laughs> 개야.
이렇게. 네.
주변에 다 이제 이렇게 열심히 사시는 분들밖에 없어갖고, 아, 그래서 이게 약간 디폴트 값이 다른 것 같아요.
아, 네네. <laughs> 맞아요.
그러니까 뭐 새벽에 운동하고 가서 일한다, 이게 너무 당연하게 막 느껴지고, 다들 그러신 분들밖에 없으니까 조금 뛰고 갈 예정입니다.
맞아요. 네, 네. 당연, 당연하죠.
근데 이게 제가 트랙 모드를 그냥 아예 안 놓고 뛰고 있는데, 대충 뛰어보니까 완전히 사백은 아닌 것 같고, 어, 한 삼 레인 사 레인 기준으로 사백일 것 같고, 그래서 그냥 러닝 이럴 때는 틀어놓고 뛰는 편입니다. 그래서 만약에 트랙 어디 가시더라도 저는 웬만하면은 그러니까 검증된 곳 아니면은 트랙 모드를 안 놓으시길 저는 추천드려요.
음, 네.
왜냐면 이제 그거에 맞춰서 가민이 인식을 해버리니까 거리가 안 맞는 경우도 상당하고, 그리고 요즘 시계 기술이 워낙 좋아져가지고 트랙 모드 안 놔도 거의 얼추 거리가 맞더라고요.
네. 네. 어, 네네.
제가 뛰어보면은 목동운동장이나 이런 데서 사백? 일 레인으로 뛰면은 거의 한 뭐 열두 바퀴 반 뛰면 원래 오천이잖아요.
네.
그러면은 뭐 사 점 구구 뭐 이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.
아, 어,
한, 그러니까 한 십 킬로미터 뛰면은 한 백 미터 차이 날려나? 그러니까 그 정도도 안 나는 경우가 많아서 굳이 하실 필요 없이 그냥 러닝 놓고 뛰셔도 된다.
아, 네. 네. 네.
이렇게 얘기 드리고, 지금 저희가 몇 분 뛰었죠? 십오 분 정도 뛰었고 한 삼, 사 분 정도만 더 뛴 다음에 그래도 온 김에 운동은 하고 가야 하기 때문에 <laughs> 재미나게 운동해보고 갈 예정입니다.
네. 그렇네요. 네.
그래서 그냥 빠르게 좀 두 바퀴 돌고 한 바퀴 천천히 뛰고 그런 거 반복해도 될 것 같아요.
네. 예.
한번 굳이 페이스 정해서 뛰지 않고. 아. 이번에 그 오사카 나가시잖아요.
네.
아, 목표는
목표는, 아, 제가 그, 이번엔 더블이 메인이라, 그, 예, 오픈 더블 하나, 프로 더블 하나, 그 더블들이 메인이어서, 어, 새로운 목표를 만들고 올 것 같습니다.
예. 아, 더블 두 개 나가신다면서요. <laughs> 예. 예.
그냥.
아, 아, 오픈하고 그냥 더블 있잖아요.
뭘 정하고 가기보다는. 네. 네네.
오픈하고 그냥의 차이가 뭐예요?
어, 오픈 더블하고 프로 더블 차이는 그 무게가 다른데, sled 종목, 그다음에 런지 종목, 그다음 farmers, wall ball, 이 종목에서 무게가 다릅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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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럼 뭐가 더 힘든 거예요?
어, 그 프로 무게가.
프로가 훨씬 더 무겁고 오픈은 그나마 좀, 어, 일반적인 사람들이 접근 가능한.
예, 예, 예. 그렇죠. 가능하죠.
아, 그럼 무게 차이는 sled 기준으로 얼마예요?
Sled 미는 거 기준으로는 한 오십 킬로그램 차이 나고요.
그러면 그냥 오픈은 얼마고 프로는 얼마인 거예요?
오픈은 백오십이 킬로그램, 그다음에
오픈, 오픈이 백오십이 킬로그램를 민다고요?
예, 프로는 이백이 킬로그램.
<laughs> 이백이 킬로그램를 민다고요?
네네, 입니다.
<laughs> 아, 아, 아. 그래서 이제 조금만 더 몸 푼 다음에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뭔가 이 바닥 긁는 소리 네. <laughs> 엄청 자극적인데요.
네.
그래서 지금은 살짝 살짝 인터벌 하고 있고, 아, 요거 전에 두 바퀴 질주하고 한 바퀴 천천히 뛰고 그렇게 하고 있고, 지금 페이스는 한 번 삼 분 사십오 초, 삼 분 사십 초 이 정도 맞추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원래 이제 목표가 오늘 삼십칠 분대를 넘는 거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제가 저번 영상에서 항상 얘기하지만 이 십 킬로미터 기록을 깨는 방법은 사실 되게 단순해요.
네. 네. 어, 네.
내가 이거를 일 킬로미터 혹은 팔백 미터 정도로 나눴을 때 그거를 열 세트를 하는데 이제 그 대회 페이스 그걸로 할 수 있냐 이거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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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
근데 대부분은 저도 그렇지만 대회가 아닐 때는 그 대회 페이스로 팔백, 일 킬로미터 이렇게 뛰는 것도 상당히 힘들거든요.
어, 어, 네.
근데 이게 뭐 별거 아니네 라고 생각하고 하실 수도 있는데, 어, 다섯 개까지는 내가 그 목표가 아니어도 그 수준이 아니어도 가능해요.
네. 어,
근데 이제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, 아홉 개, 열 개 딱 들어가는 순간 이제 회복이 안 되는 거예요.
어, 아,
그리고 마지막 세트가 막 초수가 밀려요.
네.
그러면은 이제 저는 그럴 때 판단하는 거죠. 아, 아직 내가 이게 대회 페이스가 되기는 좀 어렵구나.
아니다. 어,
그래서 저는 보통 그런 지표로 하고 있고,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있으면은 사람들이 많아질 것 같아갖고 <laughs> 한, 한 세네 개 정도만 더 해서 한 다섯 세트, 여섯 세트 정도 하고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
아, 아, 여기 트랙 괜찮네요.
좋습니다. 네.
네, 확실히 정규 트랙은 아닌 것 같고 대충 딱 봐도 이게 가로가 백 미터가 안 돼 보여요.
네. 작은,
예, 그 목동 운동장에서 그 느껴지는 그 거리감이 아니라 살짝 짧아서, 그래도 그냥 이럴 때는 이렇게 러닝 모드 놓고 그냥 천천히 조깅하고 맞춰서 뛰면 됩니다.
맞아요, 맞아요.
아, 아, 딱 기분 좋게 뛴 것 같아요. <laughs> 한 삼, 사, 오, 삼, 사, 공으로 두 바퀴 정도 하면 한 칠백 미터는 넘을 것 같고, 한 칠백오십, 하여튼 팔백은 안 될 것 같은데, 그거 다섯 개 하고, 그리고 휴식 한 바퀴씩 하고 했으니까, 아, 요 정도 느낌으로 반복하시면은 삼십칠 분 가능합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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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잘 참고해서.
훈련하겠습니다.
<laughs> 아, 어, 확실히 여기 아, 운동장이 있는 학교라서 그런지 아, 다 <laughs> 여유 있게 <laughs> 차 다 내려주고.
네.